네, 안녕하세요, 세팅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 같은 경우는 사이버펑크를 통해서 인간의 미래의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여기가 지금 2077년의 배경입니다. 그렇다면 먼저 이 사람들이 어떤 음식을 먹는지부터 볼게요. 여러분들, 가까운 음식집에 도착을 했어요. 그렇다면 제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보시면은 핫도그, 헤일사이탄 이상한 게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얘들은 진짜 고기를 이용해서 만든 게 아니에요. 미래는 동물의 세포를 따로 실험실에서 배양해서 만드는 배양육, 아니면 식물로도 가짜 고기를 만들 수도 있고, 그리고 저의 인벤토리에도 음식이 하나가 있죠. 메뚜기 페퍼로니 피자. 이게 징그럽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실제로 사람들은 곤충을 먹고 있어요. 자, 물론 사이버펑크 세계관에도 포장마차는 있습니다. 보시면은 만두도 있고, 얘는 마파두부, 뭐 초밥도 있고 우동도 있고. 근데 저희가 일반적으로 먹는 싱싱한 돼지고기를 쓴다던가 소고기를 쓴다던가 그런 건 없을 거예요. 미래에는 실험실에서 나오는 고기가 깨끗하고 자연에 존재하는 동물을 먹는 것은 굉장히 더럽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. 자, 자판기를 보시면은 5달러의 음식을 팔고 있거든요. 콜라, 콜라, 콜라. 주문을 클릭. 자, 나왔습니다. 뭐야, 민트파이가 나왔네요. 2077년도에도 민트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요, 뭔가 팩 형태로 되어 있죠. 뭔가 우주 음식처럼 여기 안에 이제 모든 영양소를 다 집어넣은 거예요. 자, 다음으로 사이버펑크에서 볼 거는 신체 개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, 미래에는 사람들 대부분이 자신의 몸을 개조합니다. 보시면은 이 사람은 한쪽 팔이 기계로 되어 있죠. 그리고 머리에다가 이상한 거 차고 다니고, 저 사람 같은 경우는 아예 몸을 다 금칠했죠. 사이버펑크에서는 사람들이 다치면요, 병원에 안 가요. 병원이 없고 대신에 ripperdoc이란 게 있습니다. 참고로 여기에서는 사람을 신체 개조할 수도 있고요. 여기 한번 가볼게요. 바로 여기. 오케이. 하이요, 반갑습니다. 보시면은 인간의 몸을 여러가지로 다 개조할 수가 있어요. 보시면은 일단은 안구도 바꿀 수가 있어요. 미래에는 안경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. 그리고 아드레날린 부스터라던가 여러가지 호르몬 조절기를 몸에다가 달 수가 있어요. 뼈를 통째로 갈아엎거나 아니면 팔을 통째로 뜯어서 바꾸던가, 저희가 상상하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해요. 수명을 무한정으로 늘릴 수도 있고요. 여기 보시면은 로봇팔들이 많이 있네요. 이거를 이제 팔고 있는 거겠죠? 보통은 몸이 아플 때 신체를 개조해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돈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? 남이 쓰다가 버린 임플란트라던가 고장난 거를 알면서도 장착을 한다고 합니다. 저가에 사와서요. 그런 식으로 개조를 하게 되면은 감염 위험도 있고 어차피 고장난 걸 껴봤자 제대로 쓰지도 못해요. 그리고 여러분들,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물건을 살 때 화폐를 쓰지 않아요. 자신의 머릿속으로 계산을 합니다. 그러니까 뇌가 서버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물건을 사면은 눈이 이제 막 파란색으로 반짝반짝하면서 이제 결제가 되는 거예요. 그때도 비트코인을 쓸지 모르겠지만. 그리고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은 shard란 장치가 존재합니다. shard가 뭐냐면요, 자기의 머리에다가 꽂는 USB 같은 거예요. 주위 지도 같은 거를 받아볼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다른 사람 정보라던가 저의 뇌에다가 바로 전달해줄 수가 있어요. 일련의 정보만 기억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데이터로 바꿔서 기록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저의 기억장치가 들어있는 shard를 A, 그리고 희생자가 될 사람을 B라고 청할게요. A의 shard를 B한테 꽂으면은 먼저 B의 일생에 있는 모든 기억을 다 지워버립니다. 새로 이제 A의 기억이 덮어 씌워지는 거죠. 애초에 난 A로 태어났고 A로 살아가는 거죠. 그리고 이제 B라는 존재는 세상 속에서 사라지게 됩니다. 어떻게 보면은 정신장애가 걸린 B라고 볼 수도 있죠. 그런데 이것이 가능한 시대가 언젠간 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오늘 같은 경우는 사이버펑크를 통해서 미래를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세팅이었습니다.